자, 기본적으로 주제 제목 묻는 문제를 요즘에 이제 매력적인 오답을 던지는 출제 기법들을 좀 써. 근데 여기 지금 6강이 수록된 것 중에는 사실 보기 중에 매력적인 오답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선생님이 최근에 이제 모든 영어 선생님들이 챗GPT를 이용해. GPT를 이용하는데 재밌더라고. 어떤 학교 선생님이 썼던 챗GPT에 이용에 관한 책을 하나 어저께 주문받아서 샀거든. 매력적인 오답을 진짜 attractive라고 해가지고 GPT에게 제목이나 주제 같은 거를 하려고 하는데 그건 콩글리시 같아. 선생님은 매력적인 오답이란 말을 만들어낸 사람이 내 선배야. 국어 쪽에서 먼저 만들어졌고 선생님이 인강에서 그 선배를 도와주기 위해서 그 말을 넓게 퍼뜨린 건데 아니 진짜 영어로 attractive란 말을 쓰더라고. 난 이거 콩글리시 같아. 일반적으로 보통 그러기보다는 자, 뭐 most probably but wrong answer 뭐 이런 말을 써야 되거든. 이게 영어적 표현인데 내 평생 매력적인이란 말을 그런 식으로 쓰는 여기 진짜 그렇게 썼더라고요. 완전히 찐따야, 학교 선생님들. 아니 무슨 말도 안 되는 콩글리시로 챗GPT한테 물어보니 챗GPT가 한국 영어 선생님들을 우습게 할 것 같아. 봐봐. 어쨌든 얘는 사실 매력적인 오답이 거의 없어. 봐봐. 일단 예시부터 시작하지. How 간접의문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몇몇 사람들, 자, 거기에는 어린 아이들까지, 몇몇 어린 아이들까지도 표현되는데 어떤 식으로 몇몇 사람들이 직조 퍼즐, 자, 직조 퍼즐이 뭔지 알지? 뭐 20 piece, 500 piece, 1000 piece 뭐 그런 거야. 퍼즐을 여러 시간 동안 계속해서 즐기는 그 방식을 한번 고려해 보자라고 했어. 그러니까 책 읽으라고 하면 그렇게 꾸준히 못 읽는데 퍼즐 맞추라고 하면 5시간, 7시간 수학 문제도 그렇게 못 풀어. 종종 이 동네 이제 수학 학원들이 고1 애들, 특히 고1 애들을 붙잡고 그 짓을 해. 어? 고1만 이제 그런 게 먹히니까 7시간 동안 내신 앞두고 7시간 와서 보충하자고 한대. 수학을 아무리 좋아해도 7시간 동안은 공부 못 해. 어? 그건 수학이 아니야. 응? 근데 봐봐. 자, 그런데 그럼 몇 시간 동안 어떻게 퍼즐을 맞추냐는 거야. 그럼 원인 분석으로 가야 돼. 별로 놀랄 일도 아니라고 했어. 자, 그러면서 여기 이제 뭐 극단적인 상황을 가정적으로 들어간 거야. 만약에 last piece, 마지막 조각을 아주 짓궂은 사촌이 숨겨놓은 경우가 아니라면 별로 놀랄 일도 아니라고 했어. 플레이어, 그런 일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exactly 정확하게, 여기 봐. 요게 이 선생님이 요 챕터를 만든 선생님이 이런 의문사 관련 표현을 좋아하는 것 같아. 아까 내가 요 표현을 얘기했지만 사실 요 표현의 시작이 수능 첫 해에 이런 게 나온 적이 있단 말이야.
얘를 자, appearance, 그녀의 외모로 바꾸는 이런 시험 문제를 낸 적이 있었다고. 그러니까 요거를 여기를 이제 봐봐. 여기 지금 what like가 눈에 들어와요. 이게 what like를 얘기하면 how야. 뭐랑 같으냐야. 응? 얘를 우리가 how she looks로 써도 마찬가지야. 일부러 이제 요거를 포인트로 잡은 거야. 요거 기억하는 선생님들 별로 많지 않거든, 요즘에는. 자, 그 게임에 참가하는 사람들은 정확하게 최종 결과가 어떤 모양이 될지를 알고 있어. 왜? 퍼즐이니까. 응? 그리고 rarely, 거의 중간에 startle, 깜짝 놀랄 일도 생겨나지 않아. 어? 응? 자, 그러나 여전히 얘가 무슨 말일까? 응? 자주 나오지 않은 기법을 썼어. 뭐냐면 동명사를 관용적인 표현이라고 얘기를 할 때 우리가 세 가지를 얘기해. on이나 upon 다음에 ing가 나오면 얘가 하자마자야. 일반적으로 잘 안 나와. 사건 중심의 일화체이기 때문에 in ing가 뭐뭐 할 때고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야. 자, 요 두 개가 실전 독해에서는 많이 나와. in ing는 소재나 상황이나 배경을 지칭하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문장이 주제문이 될 수 있고 얘는 문제 해결 방법 제시, 수단이나 방법이 나오고 여기 목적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자주 나와. 얘가 하자마자지. 여기 지금 그런 동명사 같은 느낌을 전달한 거야. 완성하자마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종 결과가 어떤 그림이 되는지 알아. 그렇지만 퍼즐을 마지막 완성하자마자 엄청난 엄청난 만족감. 사실 그림이 어떤 모양이 만들어질지 안단 말이야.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마지막 퍼즐을 마치면 엄청난 만족감이 있을 수 있어. Listening interesting story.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을 때 또 예시가 이어져. 두 번째 예시야. 흥미진진한 얘기를 귀 기울여 들을 때 우리는 엄청나게 실망할 가능성이 있는데 어떤 경우 우리가 만약에 할아버지가 이 최종 결말은 내일 얘기해 줄게. 최종 결말을 듣지 못한다면, 어? 그럼 이 두 개의 상반된 사례의 공통점이 뭐냐는 거야. 응? 자, 또 예시야. Exploring 새로운 장소, 예를 들어서 집이나 공원 같은 새로운 장소를 우리가 탐색하고 있을 때 우리는 종종 전체적인 어떤 레이아웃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윤곽이나 그림이나 그런 것에 대한 명확한 어떤 이미지를 갖기를 원해. 즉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놀이공원에 가도 다 타보지 않아도 꼭 저기는 가봐야 돼. 거기에 꼭 탈 게 있는 게 아니라 어? 거기까지 가봐야 제가 놀이공원 들어온 입장료에 별별일도 없는데 거기 아무도 안 가는데 꼭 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 뭐 일반화 시킬 수는 없지만. 자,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different location, 각각의 위치들이 서로 최종적으로 어떻게 짝이 맞춰지는지, 이때 fit은 일형식 완전 자동사야. 어? 자, 알지 못한다면 마지막 이야기를 듣지 못한 것처럼, 어? 할아버지가 결말은 다음 날 얘기해 줄게. 그런 것처럼 우리가 좌절할 수도 있다라고 했어. 뭐 공간적이고 꼭 그러지는 않더라도 이런 경향성이 있을 수 있어. 자, 우리들 모두들처럼 어린아이들도 strive to, 애쓰다 노력하다 중요 표현 나왔지? 그러면서 매듭, 뭔가가 끝나는 최종적인 완결감이라고 했어. close에서 나온 명사꼴이라는 거 충분히 짐작할 수 있지. 뭔가 매듭을 성취하는 것을 노력하고 추구하게 돼 있어. 자, 어린 아이들은, 어린 유아들은 어떤 필요성을 느끼냐면, 보이지? 자, 엄마가 꼭 그래. 장난감 그거 다 꺼내놓지 말고 해. 근데 일단 필요 없어도 다 끄집어내. 그리고 그 아이는 새로운 공간에 오면 모든 방을 한 번씩 다 구경을 해봐야 돼. 응? 근데 이게 꼭 closure의 의미인지는 난 잘 모르겠어. 어쨌든 이 사람은 같은 개념이라고 했어. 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closure. 자, 어떤 매듭, 매듭에 대한 비슷한 어떤 필요성을 어린 유아들도 갖고 있는데 여기 이제 추상적인 표현을 썼어. 재밌지? 자, 전형적인 미과시 구조야. 그러면 이런 이 지문이 노렸던 건 뭐냐면 보통 주제나 제목은 끝까지 안 읽어, 애들이. 어? 근데 이제 최근에 변별력으로 확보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 지금 보면 예시에서, 자, 구체적인 얘기에서 약간 논리적 비약의 위험성이 나는 좀 존재한다고 보이는데 closure, ending 그런 거 강조하다가 그걸 뭐로 본 거야? 어떤 일이 어떤 식으로 생겨나는지에 대한 자기 나름의 인과론적인 어떤 모형이 어린 유아에게도 있다는 얘기야. 근데 이게 어린 아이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뭐지? 레고 게임을 할 때 그 레고 통에 있는 걸 다 끄집어내놔. 이게 꼭 인과론적 모델인지는 난 잘 모르겠다는 거야. 이 사람이 좀 약간 지나치게 비약하는 게 아닌가. 이거를 인과론적인 모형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 매듭 결과를 알고 싶어 하는 것과 인과론적 모형이 이게 다 이게 적절한 예시인지는 난 잘 모르겠다는 거야.
자, 그래서 어떤 매듭의 필요성에 대한 이런 어떤 접합적인 것은 종종 뭐 하는데 도움이 되냐면 wonder, 뭔가 경이로움이나 놀라움들을 가속화시키는 데 도움을 줘. 특히 어떤 경우. 자, 여기도 똑같은 말이 나와. 인과론적 모델. 설명하려고 하는데 뭔가 빈틈이 있는 거야. 어? 빈틈이 있는 그것을 자, 마지막으로 뭐야? 닫고 싶은 거야. 어? 근데 이게 설명론적 모델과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퍼즐은 그렇게 설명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런데 장난감을 다 끄집어내는 거가 과연 인과론적 모델인지는 몰라. 이제 이 사람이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 같아. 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되면 우리가 시험장에서 이 글은 미과식 구조야. 흔하지 않은 미과식 구조야. 그러면 여기까지 다 읽어야 돼. 그리고 키워드는 매듭을 짓고 싶어 하는 것들이 우리가 설명 사이에 어떤 빈틈이 있는지, 뭔가 완결된 어떤 이론체, 자기 나름의 어떤 납득이 가능하게끔 받아들여져야 되는 그것을 원하는 어린 나이에서의 인과론적 모델이라고 한 거야. 보자고. 친숙한 임무를 완수하는 데 있어서 예측 불가능. 주인공이 unpredictability가 아니지. 이건 아까 우리는 자, 뭐야, 퍼즐을 만들 때도 중간에도 그림의 최종적인 결과는 알고 있다라고 했으니까 키워드가 달라. 새로운 도전, 뭐 원인 분석 아니야? 응? absence, 결론은 부재. 결론이 없는 것들이 교육 이면에 감추어진 어떤 추진력이래. 결론의 부재가 자, 우리가 가르치는 교육 이면의 추동력. 이건 세모쳐야지. 자, 직접 퍼즐을 즐기는 데서 완성이 마이너라니까 안 되지. 그치? 봐봐. 내재된 인간의 어떤 이티 드라이브는 욕망이야. 응? 뭔가 완수하고 싶어하는, 뭔가를 매듭짓고 싶어하는 내재적인 욕망이 있고 그것은 어린 시절부터 두드러진다라고 했어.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이 closure이란 얘기하면서 인과론적 얘기는 없어. 어? 없어. 그러니까 사실은 인과론적 모델에 집착하면 얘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이게 교육 이면에 감추어진 건지는 난 이제 모르겠다는 거야. 이게 이제 사실 얘는 매력적인 오답으로 던졌지만 소재가 지금 불일치하지. 응? 교육 이면에 감춰졌다는 이 말이 너무 강하다는 거야. 오케이? 그나마 이제 3번 정도를 우리가 매력적인 오답이라고 얘기할 수는 있겠다. 오케이? 응?